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게 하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와이의 필린스 두란티의 글입니다. 내 아들은 해외에서 복무하는 군인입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편지로 안부를 전해옵니다. 편지나 전화로 아들이 무탈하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감사했습니다. 그의 밝은 목소리는 늘 나를 안심시켰는데 한 번은 다섯 달 동안이나 음성 메시지나 문자, 편지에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면서도 걱정을 떨칠 수 없어서 매일 그 애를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머니 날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을 때에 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했겠습니까? 그 순간 탕자와 아버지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크게 감사했습니다. 그 다섯 달의 기다림에 감사를 드린 이유는 오리무중 같았던 그 기간 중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마음의 평화를 간직했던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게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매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날 때에 믿음이 커질 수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